월요일 아침 새벽 기도회를 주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함께 온라인으로 가정에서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마음을 경건히 하고 주님 앞에 함께 기도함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월요일 새벽 기도회 주님 앞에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함께 찬송가 삼백사십이 장, 삼백사십이 장을 찬송하겠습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로마서 십육 장 십칠 절부터 마지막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육 장 십칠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들의 배만 섬기나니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너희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시리라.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나의 동역자 디모데와 나의 친척 누기오와 야손과 소시바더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이 편지를 기록하는 나 더디오도 주 안에서 너희에게 문안하노라. 나와 온 교회를 돌보는 주는 가이오도 돌보아 주는 가이오도 너희에게 문안하고 이 성의 재무관 에라스도와 형제 구아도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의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는 나타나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 말씀을 나누기 전에 나라와 교회를 위하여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나라와 이 민족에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속히 사라지게 인도해 주시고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를 시행하고 있는 중에 있는데 모든 국민들, 모든 성도들이 너무나도 어려운 중에 있습니다. 힘들고 연약한 이 백성의 삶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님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교회된 모든 성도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연약한 믿음에 다시 한번 힘을 주시고 이 코로나가 우리의 믿음까지 우울하지 않게 인도하시고 오직 피할 바위 산성 되시는 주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우리가 함께 모이지 못할 때에 우리의 신앙이 나태하고 게으르지 않게 더욱더 성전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온라인을 통하여서 주님 앞에 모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성도들, 환우들 영과 육 가운데 강건함과 또 사업과 기업 모든 직장의 형통함의 복을 내려 주시고 가정의 모든 생계 속에 하늘의 복과 땅의 은혜로 일용할 만나로 채워 주옵소서. 우리 이 시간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이 나라에 긍휼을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곤 합니다. 코로나가 속히 사라지고 하나님이 바이러스가 종식되고 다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함 일상의 삶 속에 은혜와 평강을 누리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모든 백성과 국민들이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 아시지요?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이 이 땅 가운데 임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지금도 바이러스와 싸우고 있는 모든 의료진들과 하나님 또 정부와 하나님 모든 단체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이 바이러스와 싸우고 있는 모든 환자들에게 하나님 능력을 베풀어 주시어서 치료되게 하시고 더 이상 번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사회적 거리두기가 이 점 오 단계가 시행되며 하나님 모든 사람들이 큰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얼굴과 얼굴을 마주보지 못하는 하나님 불안과 불신의 시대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함께하여 주셔서 이 모든 어두움의 그늘을 건너주시고 하나님 모든 사망의 권세가 물러가게 하여 주시고 온전한 회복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사라지게 백신이 개발되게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이 나라의 정치와 경제와 사회의 무한화 하나님 국방과 의료와 교육과 문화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온전한 주의 은혜가 임하게 도와주옵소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 한국 교회를 지켜주시고 그 가운데 세우신 은성교회를 붙잡아 주옵소서. 주의 피값으로 세운 이 몸된 교회가 늘 주의 은혜 가운데 든든히 서갈 수 있는 믿음의 선지동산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교회된 우리의 모든 믿음의 성도들을 한 사람 한 사람 주께서 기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곤 합니다.
하나님, 그 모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늘 복음 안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모든 믿음의 영혼들 영과 육 가운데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특별히 모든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들 경제적으로 물질적으로 힘들고 어렵지 않게 하늘의 은혜와 땅의 복을 일용할 만나를 내려주시며 육신의 약함 가운데 있습니까? 환우들을 기억하여 주시어서 주님 안수하시고 그들을 일으켜 주시고 달리다굼 소녀야 일어나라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이 그 삶 가운데 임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때에 우리의 신앙이 나태하고 게을러지지 않게 모든 성도들을 지켜주시고 특별히 사랑하는 은성의 성도들을 주의 품 가운데 품어주셔서 말씀으로 기도로 날마다 새롭게 하여 주시고 저마다 삶에 있는 모든 자리 가운데 주님과 동행할 수 있는 형통의 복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물가에 심기운 나무 물댄 동산과 같이 하나님 엘림의 열두 종려와 같이 하나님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막힌 것이 뚫리게 도와주시고 찾는 것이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얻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 주시는 큰 은혜와 복이 가정과 생업과 자녀들의 모든 삶 가운데 임하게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더욱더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속에 주의 은혜가 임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새벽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나라와 교회를 위하여서 기도하였습니다. 주님, 이 나라에 주의 은혜와 긍휼과 능력을 베풀어 주옵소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속히 사라지고 이 땅 가운데 어두움의 모든 그늘이 걷혀 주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밝은 빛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한국 교회를 기억하여 주시고 이 땅 가운데 세운 수많은 교회 속에 주의 피값으로 육십사 년 전 이곳 가운데 세운 사랑하는 은성의 제단을 주께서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평안하고 든든히 서갈 수 있는 우리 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모든 성도들이 주님 안에 하루하루가 행복한 믿음의 삶을 살게 도와주옵소서. 영육의 강건함을 주시고 생업의 형통함을 주시고 자녀들에게 건강을 주시고 가정 가운데 평안을 내려 주셔서 이 어려운 때를 믿음으로 슬기롭게 극복할 수 있는 모든 믿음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의 말씀이 오늘 한 날도 우리의 삶을 인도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수고하는 모든 주의 종들에게 늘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을 나누기 전에 한 가지 광고의 말씀을 드리면, 우리 교회가 온라인 예배를 지금 카카오티비 또 유튜브 채널을 통하여서 계속 방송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영상으로 예배 드리시는 분들은 카카오티비에서 실시간 방송을 보고 계실 텐데요. 수요일 저녁 예배부터 수요 저녁 기도에서부터는 유튜브 채널을 통하여서 실시간 방송이 나갈 수 있도록 실시간 방송 채널이 옮겨집니다. 수요일 저녁 기도에서부터는 여러분 유튜브를 통하여서 실시간 방송에 참여해 주시고, 또 카카오티비, 유튜브 두 곳 중에 어느 곳이든지 간에 녹화 영상으로 예배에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온라인 예배에 착오가 없이 잘 참여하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오늘은 로마서의 말씀, 이제 로마서 강해로는 마지막이죠. 마흔네 번째 말씀입니다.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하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바울이 로마서의 마지막에 이제 성도들에게 당부의 말씀을 전하며 마지막 인사를 합니다. 그리고 모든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십육 장 십칠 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바울이 로마 교회에게 마지막으로 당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당부하고 있는 말씀은 무엇이냐면 십칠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에 나와 있지만 그 내용은 이제 미혹하는 자들, 복음에 거스리는 모든 것들을 가지고 로마 교회에 잘못된 가르침을 주고 그들을 넘어지게 하려는 모든 가르침에서 떠나가라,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너희가 배운 교훈을 살피고 그것을 거스르고 분쟁을 일으키는 모든 사람들에게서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며, 그 미혹하는 자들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십팔 절이죠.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들의 배만 불리느니라. 자기들의 배만을 섬기기 위하여서 교만한 말, 아첨하는 말, 순전한 자들의 마음을 위욕하는 말들로 모든 사람들에게 다가오기에 바울은 이 로마 교회를 통하여서 너희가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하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거짓 교사들의 특징입니다. 분쟁을 일으키고요, 그 가운데 다툼을 일으키고 또 믿음의 성도들이 시험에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 거짓 교사들의 특징입니다. 거짓 교사, 이단이라고 하면요, 우리가 알고 있지만 이단은 다를 이자의 끝단자지요. 여러분, 처음에는 미혹하는 말, 아첨하는 말이요, 우리가 제대로 분간할 수가 없을 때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처음은 같을 수 있어도요, 그들은 끝이 다르기 때문에 그러지요.
그 끝까지 알아야지 우리가 그 끝을 볼 때에 우리가 그들이 미혹하는 자들인지 아닌지를 분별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욱더 위험하고 우리가 더욱더 속기가 쉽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이 거짓 교사들 또 잘못된 믿음 가운데 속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세상이 아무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사랑이 없다, 뭐 겉과 속이 다르다, 아니면 거짓을 이야기한다, 이렇게 이야기한다고 할지라도 저는 믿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요, 세상 가운데 가장 거룩하고 가장 순결하고요, 또 가장 순진합니다. 여러분, 순진하기 때문에요. 그런데 속는 거예요. 머리가 약삭빠르고 여러분 사리 판단이 분별한 사람들은 그 거짓에 속지 않습니다. 그런데요, 그리스도인들은 착해요. 순진해요. 순결합니다. 순진무구하고 여러분 세상의 때가 세상 사람들보다 그리 많이 묻지 않았습니다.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요, 아무리 악하다 그래도요, 세상 사람들보다 더 착한 것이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순진하다 보니까요, 어떤 때는 무지하기도 한 거예요. 그래서 세상 가운데 넘어지고 세상 사람들에게 속고 미혹하는 자들에게 넘어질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십구 절 말씀의 마지막 부분을 이렇게 이야기하죠. 너희가 선한 데는 지혜롭고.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에게요, 지혜가 필요합니다. 성도들에게도요, 지혜가 필요한 거예요. 늘 말씀의 지혜가 있고 영적인 지혜가 있고 분별의 지혜가 있고 세상을 볼 수 있는 성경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하나님의 시선을 가지고 모든 참과 거짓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우리에게 있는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거룩하고 순결해야 되는 것은 맞지만요, 거룩하고 순결함과 함께 모든 성도들에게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것을 바울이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또 믿음의 성도들이 거짓과 미혹하는 사람들에게 넘어지는 것은요, 우리들의 마음속에도 욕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욕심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영적인 욕심을 내어서 그 미혹하는 말들에 쉽게 넘어갑니다. 여러분, 이런 생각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늘 그런 것은 아닙니다만 여러분 조심해서 들으십시오. 우리가 때로는 예언하는 사역, 또 기도하는 사역자들을 찾아가 그들의 말을 듣고 그들에게 기도를 부탁할 때가 있습니다. 물론 좋은 일이지만요, 그것들이 악하게 악용되어 쓰일 때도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 아셔야 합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요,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주님의 음성을 듣고 싶지만 그 욕심이 내가 주님 앞에 나아가 내 심령들을 내려놓고 주님의 음성 듣기를 내가 직접 사모하는 것이 아니라 조금 더 쉽게, 조금 더 편안하게, 아니면 조금 더 빨리 그렇게 내 마음속에 욕심을 가지고 나아갈 때는 그것들이 악한 일에도 쓰일 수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분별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 가운데도요, 우리가 세상 일에 욕심을 내면요, 넘어질 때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조금 더 많이 갖고 싶어하고 조금 더 돈을 벌고 싶어하고 내가 조금 더 빨리 가려고 하면요, 바로 아첨하는 말, 교활하는 말에 표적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 가운데 살아가며 오늘 바울이 이야기한 것처럼 영적인 지혜를 가지고 선한 일에는 지혜롭고 우리의 욕심을 내려놓아 악한 일에는 우리가 미련할 수 있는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단을 너희 발 아래에 상하게 하시리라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우리가 악한 데에 넘어지고 미련한 데에 빠져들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심판하실 때에 하나님 편에 서 있는지 아니면 사단의 편에 서 있는지 모든 사람들을 심판하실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서 정말로 선한 일 가운데 함께 참여하며 이 말씀과 복음의 사역을 감당할 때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영광의 면류관을 주시지만, 우리가 욕심으로 때로는 무지함으로 말씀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함으로 우리가 사단의 편에 넘어지게 될 때에 주님 우리에게 오시면요, 우리는 변명할 것이 없고 핑계댈 수 없음을 분명히 기억하는 은성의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내가 날마다 어느 편에 서 있는지, 내가 하나님의 편에 서 있는지, 깨어있는 신앙인지, 아니면 내가 미련하여 잠들어 있는지, 내가 욕심을 가지고 세상 가운데 빠져 있는지, 이것들을 분별할 때에 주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바울이 계속해서 마지막 인사를 이야기하며 이제 이십오 절에서는요, 하나님 앞에 마지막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나의 복음과 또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이 영세 전부터 감추어 있다가 이제 이십육 절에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이제는 나타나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바로 예언자 선지자들의 글, 모세오경으로부터 시작되는 구약의 모든 성경이 우리에게 하나님을 알려주고 복음을 알려주고 예수님을 알려주고 또 이 성경이 우리에게 구원의 비밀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성경을 통하여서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고 또 이십육 절 마지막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말씀을 가까이 하고 예수님을 가까이 하고 영적인 일, 기도와 또 우리의 모든 영혼에 관심을 가지는 그러한 사람들은요, 하나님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견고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 미혹하는 영들이 가까이 올 때에 우리가 버틸 수 있는 것은요, 더욱더 우리의 믿음을 견고하게 하는 길입니다. 태풍이 불어오고 이런 바람이 불어온다고 하면 우리가 어떻게 대비합니까? 창문을 붙잡아 매고 여러분 우리가 모든 집기들을, 지붕들을 날아가지 않게 더욱더 단단하고 견고하게 묶는 것처럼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견고하게 하는 것은 복음. 복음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게 우리를 단단하게 붙잡아 매어 우리들의 믿음을 더욱더 견고하게 하는 것이 필요함을 바울이 마지막으로 이 로마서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제 로마서를 마칩니다. 로마서는 복음이었습니다. 로마서는 예수님이었습니다. 로마서를 통하여서 이 복음, 예수님을 믿는 자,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됨을 온전히 우리에게 알려주었습니다. 우리가 이 믿음의 사실을 다시 한번 마음속에 기억하고 날마다의 삶 속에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모시고 나의 믿음을 더 견고하게 하여서 이 마지막 때의 환난의 때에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편에 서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십칠 절 마지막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오직 예수님께만 영광이 세세 무궁하도록 있습니다. 이 땅 가운데 없어질 것, 썩어질 것, 이 땅 가운데 잠깐 있다 말 것, 우리에게 잠깐 스치고 지나갈 세상의 물질에 우리의 마음을 늘 두지 아니하며 온전히 영원하신 지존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믿음을 붙잡아 매어 영원 무궁하신 주님과 함께 이 땅 가운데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모든 우리 은성의 성도님들, 또 사랑하는 주의 동역자 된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로마서가 오늘로 마치지만요, 이제 이 로마서의 여운이 우리의 삶 속에 깊이 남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복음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복음의 빚진 자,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부터 시작하여서 오직 믿음을 이야기하고 또 우리의 모든 삶이 구원받은 삶으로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과의 관계, 성도와의 관계, 또 이웃과의 관계, 이 국가를 인정하며 우리가 모든 사람과 더불어 한 몸 된 지체로 살아가는 믿음의 삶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바울이 마지막으로 이야기하죠. 정말로 모든 성도가 주님 안에 행복한 신앙의 삶을 살고 우리 모두가 복음으로 말미암아 더욱더 견고하여져서 마지막 때에 흔들리지 아니하는 믿음으로 영원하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이 믿음의 삶에 대한 교훈과 메시지가 우리의 삶에서부터는 이제로부터 시작되어서 오늘을 살아가고 한 주간을 살아가고 여러분 일 년을 살아가며 주님 오시는 날까지 이 복음의 메시지 가운데 우리의 삶이 흔들리지 아니하는 저와 사랑하는 동역자 된 우리 은성의 모든 성도님들, 우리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영광이 세세 무궁하도록 있을 것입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로마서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묵상하였습니다. 예수의 종으로 시작한 바울의 메시지가 이제 우리에게 복음으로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는 삶에서 그 삶을 실천하는 메시지로 우리에게 당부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하라는 이 복음의 메시지가 우리의 마음과 심령 가운데 계속해서 기억나게 하여 주시고, 이 마지막 때 어려운 환난의 시기에 하나님 세상이 캄캄한 어둠의 이때에 우리의 삶이 더욱더 복음으로 견고하여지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영원 무궁하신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붙잡아 맬 수 있는 지혜로운 은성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제 이 로마서의 여운이 앞으로의 우리의 삶에 길이 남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주님과 동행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는 모든 제목들 주님 앞에 내어놓을 때마다 응답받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 교회가 복음으로 말미암아 새롭게 되는 은혜가 있게 도와주시고, 이 제단을 생각하며 기도할 때마다 어느 곳에 있든지 주님 만나는 우리 성도들 되게 도와주시고, 영과 육 가운데 강건함을 도와주시고, 환우들이 있습니다. 주님 붙잡아 주셔서 암으로 또 당뇨로 만성질환으로 하나님 신장으로 하나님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있는 모든 믿음의 환우들 한 사람 한 사람 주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특별히 고삼 학생들 주님 이제 수학능력 시험과 모든 대학 입시가 백 일도 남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학교에 가지 못하고 하나님 그들이 온전히 학업에 집중하지 못하는 이때에 주의 지혜와 명철이 필요하오니 하나님 그들을 붙잡아 주시고 군에 있는 자녀, 유학 중에 있는 자녀, 결혼과 임신과 출산을 위해서 기도하는 모든 자녀들, 진로를 놓고 염려하는 모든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 늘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와 교회 학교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간구하는 모든 것 주 뜻대로 이루어지게 도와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로마서에서 주신 모든 은혜들을 돌아보며 복음으로 사는 성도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하시고, 오늘 월요일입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며 북한 땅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이 나라를 고치시고 우리 민족을 세우시고 북한을 붙잡아 주옵소서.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이 지역을 섬기며 기도하겠습니다. 이제 오남에 있는 신명프라자에 코호트 격리 조치가 되어 있는 모든 사람들, 하나님 주께서 붙잡아 주셔서 그곳 가운데 어려움이 없게, 더 이상 번지지 않게 하나님, 그리고 온전히 그 모든 격리가 해제될 때까지 건강하게 그 일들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들의 삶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저희들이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주시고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주의 은혜와 능력으로 말미암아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주의 은혜가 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의 능력이 임하게 도와주시옵소서.